그러니까 여태 지금 우리가 쭉 얘기한 거를 정해, 정리를 해보면 서로서로 새겨야 될 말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옛 어른의 말씀이 있었고 오얏나무 밑에서 갓끈을 고쳐매지 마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앙지검에서도 무슨 뭐 지금 친정권 검사 이런 것들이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지금 찍어내기 감찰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한 당사자들을 수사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그런 관점에서 충분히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얘기한 것처럼 공정이나 상식의 관점에서 굉장히 유념해서 수사를 하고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책임을 질 각오로 엄정하게 수사해야 된다, 이런 당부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국감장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국민들 앞에서 처음 목소리를 내고 만날 수 있는 시간이고요. 그죠? 그리고 이런 시간이 아니면 국민들께서 검찰에 대해서 어떤 눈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인사 말씀에다가 여기서 지적받은 사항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업무에 반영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조직에서만 계속 이렇게 있다 보면 본인들은 이게 당연한 것 같은데 외부에서 볼 때는 조금 이상해 보이는 게 있단 말이죠.
예, 예.
아까 이제 우리 박주민 의원 질의하시면서 그 수용자 출정조사와 관련해서 수원지검장하고 그 질의응답하는 거 들으셨죠?
예, 예.
예, 동의합니까? 내용에 대해서 전부?
저는 기본적으로 검사하면서 그 항상 저 스스로 조심하고 같이 일하는 분들한테 당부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사 보안, 두 번째는 전관 예우의 오해를 불식하자, 그 다음에 수형자를 이용한 수사. 이 세 가지는 항상 경계하고 같이 일하는 분들에게도 당부하는 사항입니다. 예.
그러니까 동의하신다는 거죠?
동의합니다. 예.
네. 근데 아까 이제 답변하시는 중에 유동규 씨 이제 출석 조사나 이런 게 있지 않느냐라고 할 때 그 그렇게 안 하면 수사를 어떻게 합니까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출정시켜서 조사하는 거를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고 그걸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아요. 지금 통계를 보면 이 가서 교정시설에서 공무상 접견을 통해서 조사를 할 수 있거든. 화면 한번 보세요. 검사들은 지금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예, 다른 데는 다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출정조사는 여러 가지 면에서 문제가 있고 이런 어떤 제도적인 마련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외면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변호인이 연락을 했는데 이제 만날 수가 없었다 이런 거에 대해서 본인이 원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저도 옛날에 변호사 할 때 보면 꼭 인지부서의 경우에 이런 일이 생기는데 원하지 않아서 만나게 할 수 없다. 그리고 뭐 통화를 하게 해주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런 문제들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근본적으로 그냥 대면해서 확인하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 하, 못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여태 지금 우리가 쭉 얘기한 거를 정해, 정리를 해보면 서로서로 새겨야 될 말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옛 어른의 말씀이 있었고 오얏나무 밑에서 갓끈을 고쳐매지 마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앙지검에서도 무슨 뭐 지금 친정권 검사 이런 것들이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지금 찍어내기 감찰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한 당사자들을 수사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그런 관점에서 충분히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얘기한 것처럼 공정이나 상식의 관점에서 굉장히 유념해서 수사를 하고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책임을 질 각오로 엄정하게 수사해야 된다, 이런 당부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그 찍어내기 감찰은 어, 뭐 행정소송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거는 아, 별건 감찰 목적으로 불법으로 통신자료를 포함한 수사자료를 취득해서 다른 건에 사용해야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는 것이고, 아까 의원님 말씀 충분히 공감합니다. 다만 아, 김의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사실을 설명하기 위한 과정에서 뭐 그런 이야기들이 오고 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